벌보필름 라시오칠럼이 원래는 좀 일찍 꽃을 폈네요. 지난번에 제 영상 보니까 2월 달에 올렸더라고요. 2월 달에 꽃이 폈었는데 올해는 좀 일찍 폈어요. 그리고 여기 보니까 꽃 몽우리가 또 하나 맺혀 있고, 또 다른 데 보니까 싹이 하나 나는데 그게 아마 꽃과 꽃대 같아요. 아직 작아가지고 아직은 모르겠는데 꽃대가 이제 서서히 올라오는 게 아닐까. 피고 지고 하더라고요. 얘들도 보니까. 그래서 벌보필름들이 굉장히 꽃이 독특하죠. 그래서 저는 되게 좋아하는데, 얘들이 이제 향은 되게 좀 안 좋다고 하잖아요. 향이 안 좋은 대신에 꽃이 <laughs> 독특하죠. 왜냐하면 이제 얘들은 매개체가 이렇게 번식하는 매개체가 이제 나비다 나방 같은 이런 어떤 꿀을 좋아하는 애들이 아니고 그 벌레들 같이 곤충들을 중심으로 이제 번식을 한대요. 그래가지고 얘들은 좀 향기가 좀 별로인 경우가 많아요. 고약하거나 이상하거나. 근데 이제 그 중에 라시오칠름이라든가 암브로시아, 엘리자베스 이런 애들은 향기가 괜찮대요. 저는 향기를 맡아보지 않기 때문에 몰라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잘 저기 이렇게 옆에 가도 잘 안 나는 거 보면 시간대를 못 맞추는 건지 제가, 아니면 향기가 그냥 이렇게 짙지 않아 가지고 못 맡는 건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얘는 향기는 얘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암브로시아 있죠. 그거는 향기가 약간 꿀향이 나는데 그거는 좀 진하더라고요. 그거는 날 때 되면 물 줄 때 가까이 가면 확 쳐가지고 <laughs> 깜짝 놀라게 하던데 좋아하실 분들은 좋아하시겠더라고요. 저는 <laughs> 꿀향이라도 너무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얘가 지금 근데 너무 이쁘게 올해가 더 이쁜 것 같아요. 작년보다. 지금 핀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옆에서 보면 되게 독특하죠. 옆에서 봐도. 밑에는 무늬가 있고 위에는 거의 검정색, 그죠? 색깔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알바도 있는데 저는 이 색이 낫더라고요. 검은색. 검정색 꽃이 찾기 힘들잖아요. 너무 이뻐요. 일명 이제 <laughs> 통닭꽃이라고 하기도 하죠, 사람들이. <laughs> 진짜 이게 약간 그렇지 않아요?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모양이 정말 그 통닭 구워놓은 <laughs> 통째로 구워놓은 통닭꽃, <laughs> 통닭 같은 느낌. 아무튼 얘가 지금 꽃이 폈습니다. 하나가, 딱 하나가. <laughs> 그리고 얘는 조만간 필 거예요, 아마.
한 요 정도 되면 이제 올라오기까지 시간이 걸리고 이 정도 되면 이제 확 커지더라고요. 얘도 이제 어느 순간 확 커져가 확 피던데, 난들이 대부분 좀 그러니까 이제 얘가 피기 시작했으니까 다른 얘도 이제 피고 다른 애들은 서서히 이제 올라올 것 같은데, 이제 날씨가 추워지려는 갑다 싶죠? 난이 꽃이 피기 시작하면 <laughs> 겨울은 난꽃, 난들의 시대잖아요. 시기잖아요. 그러니까 아마 암브로시아가 원래는 쟤는 아직 이제 추워지는 게 지금 확 갑자기 이렇게 많이 추워지지 않으니까 오래 걸리지 않았잖아. 아직 추워진 게. 그러다 보니까 어떨지 모르는데 쟤도 원래도 꽃이 폈으면 좋겠는데 쟤도 이쁘거든요. 쬐끄맣지만. 아무튼 벌보필름이 첫 꽃이 폈네요. <laughs> 제가 벌보필름들을 조금 많이 갖고 있는데, 얘가 정말 제일 수월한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이게 환경이 얘한테 맞는 건지 아니면 얘가 조금 이렇게 그런 거 있죠. 약간 안착이 잘 돼가지고 꽃이 잘 피는 건지 모르겠는데 계속 꽃이 피워주네요. 다른 아이들은 크기도 중요하죠. 좀 이렇게 묵은둥이라죠. 많이 커야 확실히 꽃이 영양소가 많아서 빨리 많이 피거든요. 피기도 쉽고. 그래서 암브로시아하고 얘하고는 좀 큰데 다른 애들은 좀 작긴 해요. 작아 놓으니까 아직 꽃이 필 그게 아니어서 그런지, 그런 애들이 꽃이 피면 너무 이쁠 것 같은데 독특한 모양의 꽃들이기 때문에 그래, 걔들은 꽃을 피려면 한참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좀 아쉬워요. 좀 보고 싶어요. <laughs> 벌보필이 좀 많거든요, 내가. <laughs> 독특한 애 많은데, 정말 꽃이 보고 싶네요. 근데 아직 작아요. 제가 보기에도 작아야지. 근데 그래, 그나마 얘하고 암브로시아하고 펴주니까 그걸로 우선은 만족하고, 얘라도 펴주니까 어디예요. <laughs> 예, 우선은 첫 벌보필름 첫 꽃이 우선 펴서 기록을 해요. <laughs> 라시오칠럼입니다.